배우 김찬우가 과거 김원희에게 고백했던 사연을 전했다. 지난 19일 방송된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서는 김찬우와 김원희가 20여 년 만에 재회했다. 두 사람의 만남은 1990년대 후반 방영된 SBS 시트콤 LA 아리랑에 함께 출연한 이후 처음이었다. 이날 김찬우는 과거 김원희에게 자문했던 일화를 회상했다. 그는 “내가 예전에 여자친구 고민으로 상담을 했었다라며 그때 원희가 ‘오빠는 왜 고르는 여자마다 다 그렇냐'라고 말해줬던 기억이 난다라고 털어놨다. 김원희는 기억이 잘 안 나는 눈치였다. 이어 김찬우는 “옛날에 내가 ‘원희야 난 너 같은 스타일 좋아한다'라고 고백했더니 네가 ‘난 남자친구가 있어서 안 된다. 난 그 사람이랑 끝까지 갈 거야 라고 했다며 과거 김원희에게 고백했다가 차인 사연을 전했다. 처음 공개된 김원희와 김찬우의 깜짝 인연에 다른 출연진들은 깜짝 놀랐다. 스튜디오에서 김찬우는 “그때 원희한테 내가 좋아해도 될까? 라고 물어봤는데 원희가 ‘나는 올해 만난 남자친구 있다라고 했다. 아주 확고하고 의리 있었다라고 다시 한번 밝혔다. 그러면서 김찬우는 “그게 다 우리 젊었을 때 얘기다. 남매 같은 사이라 진지하게 물어본 건 아니었다고 덧붙였다. 한편 김찬우는 교제한 지 4년 된 14살 연하 여자친구와 결혼을 계획 중이라고 고백했다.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